더 키워도 될 것 같긴 하지만, 자, 감자 보입니다. 감자. <laughs> 일주일가량 더 있다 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흰색 감자는. 대신 홍감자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. 자, 지금 제 뒤로 감자밭입니다. 면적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100평 조금 안 되는 그런 면적이고, 일부 한 10분의 1 정도는 이제 홍감자를 심었고 나머지는 수미 감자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감자를 심고 나서 지금 정확히 3개월 90일 되는 시점이에요. 근데 지금 상태를 보아하니까 홍감자는 이제 수확을 해도 될 것 같고, 이제 수미 감자, 흰색 수미 감자 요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고 수확을 할지 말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고 나서 3개월, 90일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거보다 뭐 빨리 캐시면은 감자를 이제 조금 적은 사이즈의 감자를 수확하게 되는 거고, 조금 늦게 캐신다면은 조금 더 키울 수는 있습니다. 어쨌든 지상부를 봤을 때 지금 얼핏 보기엔 살짝 누릿누릿해가죠. 요거보다 조금 더 노래지고 감자 줄기가 꺾인다 싶으면 그때가 이제 수확 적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날씨도 보셔야 돼요. 비가 온다 치면은 비 오기 전에 수확해서 싹 걷어들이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감자를 심고 나서 감자 싹이 올라올 때 이제 순치기를 하면서 거기서 나온 순 몇 개를 제가 한번 화분에 심어 봤습니다. 자, 지금 요렇게 제가 <laughs> 화분에 감자를 심어 봤는데 올해는 비가 상당히 자주 왔어요. 뭐 한 5일 간격으로 비가 온 것 같습니다. 매주 비가 왔으니까. 그래서 사실 요거 따로 물 주지도 않고 그냥 감자밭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선 그냥 내비뒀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이 어느 정도 말랐다가 물 먹었다가 말랐다가 물 먹었다가 요러면서 이제 크긴 했지만 어쨌든 요렇게 크긴 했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오늘 털어 가지고 <laughs> 요 안에 감자 얼마나 들어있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요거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놨었는데, 자, 얘는 이미 지상부가 다 말라서 이제 갔습니다. 여기 과연 감자가 들어 있을지. 아예 빨간 <laughs> 흰색 감자네. 자, 감자가 생기긴 생기네요. 요렇게. 자, 여기서 요만큼 요 4개 나왔고, 그 다음 거 볼게요. 아예 홍감자네. 우!
예. 자, 반찬용 <laughs> 요만큼 나왔습니다. 이게 뭐 양분을 이렇게 공급을 하면서 뭐 물도 이제 수분도 잘 맞춰줬으면은 그래도 얘네들 사이즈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이거 순전히 상토만 넣고 뭐 비료 이런 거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런 케이스라 처음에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상토 자체에 어느 정도 비료분이 있어서 얘들이 자라는데 도움은 되겠지만 이 상토 비료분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꼭 상토에 심으신다 싶으면은 심고 나서 주기적으로 뭐 배양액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그 유박이든지 이런 걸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선 요만큼. 그 다음에 얘는 아직 좀 쌩쌩하죠. 더 키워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굳이 뭐. 자, 감자 보입니다. 감자. <laughs> 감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또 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고, 속 안에도 오, 아, 딱 보아하니 보통 이제 감자 순치기 할 때 그 나오는 감자 순들 그런 거 스티로폴 박스에 밑에 구멍 뚫으시고 이렇게 상토나 흙 같은 거 이렇게 넣은 다음에 키우시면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. 반찬할 거리 요놈. 야, 화분이 크니까 확실히 커졌습니다. 오, 큰데? 이야, 와우, 오, 여기 괜찮네 이거. <laughs> 끝. 오케이. 자, 그럼 이놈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 제일 큰 거죠. 자, 보면은 자, 이렇게 여기 이렇게 싹 들려 있습니다. 여기도 조금 들려 있고요. 과연 이놈은 어떨지. 아이구야. 야, 너는 왜 여기 들어가 있냐? 야, 너 저리 가. 자, 뭐야 이거? 아, 얘는 흙을 넣었네. 상토가 아니고. 감자 없어. 어휴, 하나, 둘.
셋, 넷. 뭐야 이거? 이런. <laughs> 이 예상 밖인데 얘는. 자, 비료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얘는 상토가 별로 없었고 일반 흙이 들어있었는데 이 흙은 이제 퇴비가 섞이지 않은 흙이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수확이 됐네요. 괜찮죠? 이거 그냥 심심풀이로 재미로 감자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화분에. 아니면은 스티로폼 박스, 그게 좋긴 좋아요. 스티로폼 박스 큰 거 구하셔가지고, 자, 화분 감자 <laughs> 요쪽 저 홍감자 요쪽부터 이제 한번 캐보고, 그 다음에 수미 감자 지금 딱 90일째 얼마나 컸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왔네. 자, 수량이 많지는 않네요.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감자 아주 이쁘게. 불량 감자가 없어요. 이쁘게 잘 나왔네요, 감자. 집에서 먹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. 네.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쪄먹기 딱 좋은 사이즈. 아이고야, 이건 크네.
그래도 생각보다는 확실히 작황이 좋지 않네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먹을 만치는 나오니까 먹을 만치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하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이쪽에 이제 지상부가 큰 놈들, 요 두 번째, 세 번째, 요 중간 요쯤에 감자는 사이즈 여기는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이 아무래도 좀 작습니다. 감자는 한 일주일 가량 더 있다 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흰색 감자는. 대신 홍감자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감자 심은지 90일 요게 이제 한번 감자를 좀 캐봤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홍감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확을 해도 충분히 될 것 같고, 이 수미 감자 같은 경우에는 올해 비가 자주 오는 통에 아무래도 일조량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거기에다가 제 밭 같은 경우에 이제 유기질 비료 요것들이 조금 불균형하게 들어갔다 보니까 이제 지상부가 사이즈가 얼마 안 되는 만큼 요 수량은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상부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딱 되는 놈들은 밑에도 뭐 개수며 뭐 크기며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수미 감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지상부가 조금 괜찮기 때문에 한 일주일 가량 조금 더 키워서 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
큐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